자, LabVIEW를 사용해서 Arduino를 어, 사용하는 걸 예전에 한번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보통은 Arduino는 그 C 언어로 이제 프로그램을 하죠. 그래서 그 Arduino로 프로그램을 하는 그 C 언어하고 LabVIEW로 프로그램하는 그 그래픽 그 프로그램하고 예, 상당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LabVIEW의 그래픽 프로그래밍을 써서 Arduino를 사용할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들은 예전부터 많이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예전에 어떤 사람들이 그 LabVIEW에서 Arduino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LIFA, 리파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예전에 제 홈페이지에서 잠깐 소개를 했던 적이 있고요. 오늘은 그 LIFA에서 조금 더 발전된 LINX, LINX라는 이 프로그램을 좀 소개를 하고 이걸로 Arduino를 LabVIEW 환경에서 사용하는 걸 한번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INX라는 이 프로그램을 어, 설치를 해야 되는데 설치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보통 구글에서 LabVIEW, Arduino, LINX 이 세 가지를 검색을 하면은 검색을 하면 보통 이런 창이 뜰 겁니다. 이게 조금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만은 위쪽에 보면은 National Instrument 엔아이사에서 그 MakeHub라는 그런 이름이 같이 들어가 있는 그 링크들을 클릭을 해보면 보통은 예, 이렇게 이제 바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어, LINX by LabVIEW MakeHub, 그 LabVIEW MakeHub라는 곳에서 만든 LINX라는 이 프로그램에 이제 바로 연결이 됐습니다. 이 toolkit을 가지고 이제 어, LabVIEW를 사용해서 Arduino를 제어할 수 있게 할 겁니다. 자, 설치하려면 여기 resource 부분을 클릭을 해서 LINX 다운로드를 시작을 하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 다운로드 화면이 뜹니다. Download toolkit 클릭해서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죠. 예, 다운로드 할 때 조금 틀린 게 있습니다. 기존에 어, 보통 우리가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은 그 파일 자체를 어, 하드디스크에 저장을 시키죠. 그런데 엔아이에서는 이걸 단순히 저장을 시키는 게 아니라 어플리케이션을 시작을 하게 시킵니다. 그러면서 브이아이피엠이라는 이 특별한 하나의 그 도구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어, 브이아이피엠은 실제로 그 브이아이, 그 LabVIEW에서 사용하는 기본적인 그 파일, 파일 확장자들이죠. 그 브이아이들에 대해서 어, 피엠, 그러니까 package manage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 프로그램입니다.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 LabVIEW사에서 나온 브이아이라는 그 라이브러리들을 전체적으로 관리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여러분들 컴퓨터에 LabVIEW가 설치되어 있다는 걸 전제로 하고요. 두 번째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Arduino 아이디이가 설치되어 있다는 걸 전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아, Arduino 아이디이에서 어, 기본 예제들을 Arduino에 한 번씩은 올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걸 한 번도 안 해보셨다면 그거부터 먼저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진행하던 도중에 만약에 어, 포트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LINX를 설치하면서 하나하나 잡아나가긴 어렵습니다. 기존에 Arduino 아이디이를 가지고 Arduino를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그 환경에서 또한 그 컴퓨터에 LabVIEW가 설치되어 있는 그 환경에서 LINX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LabVIEW와 Arduino를 연결해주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제로 베이스에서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LabVIEW가 있고 Arduino가 있고 Arduino 아이디이가 설치되어 있는 컴퓨터에서 LINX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LabVIEW에서 Arduino를 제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어, 지금까지 Arduino를 한 번도 다뤄본 적이 없다 그러시면은 Arduino를 먼저 잠깐 일주일이라도 이렇게 다뤄보시기를 권합니다. 어플리케이션 시작을 누르면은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브이아이 피엠 패키지 매니저가 나오게 되죠. 그리고 이 패키지 매니지, 매니저 안에서 어, 이런 종류의 예, 이런 다양한 종류의 기존의 패키지들이 있고요. 이 안에 어, Make of LINX라는 이 새로운 패키지가 이제 설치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제 컴퓨터에는 이미 지금 LINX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 uninstall이라는 그 창이 떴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컴퓨터에는 아직 LINX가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install이라는 버튼이 생길 겁니다. 그러면 그 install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쭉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 어, 설치를 할, 하고요. 설치가 다 끝나면은 네, example들을 여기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 우선은 제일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닫으시고 예, 이것도 우선 없는 걸로 해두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LabVIEW를 실행을 시킨 다음에 어, LabVIEW를 실행을 시킨 다음에 네, LabVIEW를 실행시키면 보통 이 창이 뜨죠. 그래서 처음에 프로젝트를 하나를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만들어진 프로젝트 안에서 새로운 브이아이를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새 브이아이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현재로서는 아무것도 된 건 없습니다. 단 이제 여기 새로운 브이아이를 만들면서 여기서 만들어지는 프로그램을 지금 Arduino 쪽에 연결을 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Arduino 쪽에 관련된 펌웨어를 먼저 넣어줘야 되는데, 이전에 LIFA 같은 경우는 별도의 펌웨어를 Arduino 아이디이를 사용해서 넣어줬습니다. 그런데 이번 LINX 같은 경우 이 안에서 자체적으로 모든 걸 다 해결을 해줍니다. 자, 도구에 보면은요, Make Hub라는 어, 그 자리가 하나를 만들어졌죠. 새로운 메뉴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LINX가 있고 거기에 보면 두 번째 어, LINX Firmware Wizard라는 그 항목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뜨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SparkFun이든 디질, Digilent든 혹은 Arduino, 지금 저 같은 경우 Arduino를 가지고 있으니까 Arduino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Arduino, 그리고 메가 이오육공하고 이제 우노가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거죠. 우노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Arduino 우노, 그리고 어, 펌웨어를 집어넣는 방식으로는 유에스비를 통한 serial 통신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다 됐으면 Next를 누르죠. 그러면 네, 필요로 하는 포트가 쭉 나옵니다. 내 포트가 어떤 건지 그걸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어야 되고, 이건 여러분들이 Arduino를 사용을 할 때, 기존에 사용할 때 이미 그 포트를 알고 있을 겁니다. Arduino 아이디이에서 이제 나와 있을 겁니다. 지금 제 Arduino는 콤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Next 버튼 누르고요. 다시 Next 버튼 누르면 예, 이제 펌웨어가 어, 전송이 되고 있습니다. 펌웨어가 이제 이런 식으로 전송이 되고 있는 거죠. 저기 Arduino 우노, 정확하게는 우노 호환 보드입니다. 중국산 좀 저렴한 그 보드고요. 아, 이곳에 지금 유에스비로 피씨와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coughs> 아, 죄송합니다.
이곳에 어, 이제 펌웨어가 이제 올라갔고요. 펌웨어가 다 올라갔습니다. 이제 간단한 example 프로그램을 한번 launch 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걸 눌렀더니 이런 어, 예제 프로그램이 나오네요. 블록 다이어그램도 한번 보도록 하죠. 내용은 매우 간단합니다. 아, 내용은 아주 간단하고요. 보면은 자, 내가 원하는 포트 콤 사 번, 현재 피씨와 Arduino가 연결되어 있는 포트가 사 번이죠. 그리고 디지털 아웃풋을 십삼 번으로 결정을 해놨습니다. 콤 사하고 디지털 아웃풋 십삼 번으로 해서 이걸 실행을 시키면, 네, 자, 이게 실행 중인 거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십삼 번 핀이 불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자, 이걸 누르면, 예, 여기 불이 들어왔죠. 한 번 더 누르면, 예, 불이 꺼집니다. 예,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 프로그램입니다. 이 예제 프로그램을 보시면서 이제 Arduino를 어떻게 어, LabVIEW에서 사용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